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참된 구원, 삶이라는 제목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제목은 인격적으로 예수 만났다는 거짓말이라는 제목이 원래 본제입니다만 제목을 좀 순화시킨 겁니다. 오늘 주보에 나온 것은요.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되는 이제 계기가 몇 주 전부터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는데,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삼사십 년을 다녀도 믿음이 안 생기는 사람들. 심지어 이제 부모님이 모태신앙이고 자기도 모태신앙인데 부모님이 사이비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상담을 부탁하는 자녀들도 있고, 또 자기도 모태신앙이고 아들도 딸도 모태신앙인데 자식이 사이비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 이제 상담을 의뢰를 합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말을 먼저 해줘야 되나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다가 오늘 말씀이 준비되는 겁니다. 교회를 수십 년 다닌 사람들한테 예수님을 만났느냐 아니면은 거듭났느냐, 뭐 같은 질문입니다. 인격적으로 예수를 만났다라거나 거듭났다라는 것은, 아니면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은 같은 말입니다. 다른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물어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뭐 이런저런 대답을 합니다. 자기는 예수를 만났다고 생각한다, 뭐 거듭났다고 생각한다, 성령을 받았다고 생각한다. 그럼 제가 또 물어보죠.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그러면은 이제 대답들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기가 어, 성격이 예수를 믿고 나서 바뀌었다라든가, 아니면 자기가 어떤 시점을 계기로 하루에 성경을 몇 장씩 읽게 되었다라든가, 아니면 자기는 확실히 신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라든가, 아니면 자기는 뭐 어떤 유년 시절에 어떤 변화가 자기에게 있었다라든가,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요, 그런 대답을 들으면은 어떤 대답을 다시 해주냐면, 사실 그런 증거들은 다 성경적인 증거가 되질 못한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을 읽게 됐다고 해서 거듭난 게 아니고요. 꼭 거듭났다고 볼 수 없고요. 반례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느냐. 여러분들은 바리새인들이 성경 교사였다는 점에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도 성경을 잘 읽고 잘 설명할 줄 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성격이 착해졌다고 해서 예수님을 영접한 거냐? 그러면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다 나쁜 사람들밖에 없습니까? 아니면은 자기가 유년 시절에 어떤 감동이 있어가지고 매일 성경을 한 장씩 읽게 되었다는데, 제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 정도 경험은 크리스찬들 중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들은 다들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거듭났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전적인 증거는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 말은 허술하다는 거예요.
어떤 유명한 목사님은 자기가 거듭났을 때의 간증을 이렇게 합니다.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복받쳐 올라가지고 길가에다 차를 대고 울었다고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운 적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다 거듭난 사람일까요? 그것 역시 절대적인 증거가 되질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상담을 하러 온 사람들의 삶을 이야기하고 들어가 보면은 그 사람들의 삶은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예수의 제자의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교회에 가끔 나가는 아니면 주기적으로 나가는 종교활동을 하는 사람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자기는 특별하다고 믿고 있는 종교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왜 이렇게 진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어려운지 고민을 해보면요. 이 예수 믿는다는 것은 표현이 참 그럽니다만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이해해서 들어주시길 바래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육신적으로는 자살행위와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왜 자살행위와도 같느냐? 여러분, 자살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은 자기가 이 땅에서 이 생에서 추구하고 있는 모든 육욕과 욕정과 탐내는 것들에 대한 자기 포기와 단절 행위가 바로 자살이거든요. 자기가 이 땅에서 추구하는 모든 음욕과 또 욕심과 추구하는 것들에 대한 스스로의 단절 행위가, 스스로의 포기 행위가 바로 자살이라는 것입니다. 아, 나 안 살 거야 라는 것이 바로 자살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자살과 굉장히 비슷한 것이 뭐냐면은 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육신적으로의 자살행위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듯 우리 안에는 내면의 자아가 있습니다. 그 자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거부합니다. 그 자아는 죄와 붙어있기 때문에 내가 죄대로 사는 것을 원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걸 반대합니다. 그런데 그 자아가 원치 않는 삶을 살겠다라는 것, 결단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예수 믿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육신적인 죄와 결합한 나의 입장에서는 예수 믿는다는 것은 곧 자살행위입니다. 나의 육정과 정욕과 욕심을 포기하는 거거든요. 세상 사람들 다 원하는, 세상 사람들이 가려는 길을 안 가려고 한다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수요일날 예배에 창세기를 아주 은혜롭고 재미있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세기에 요즘에 특히 다루어지고 있는 인물이 바로 요셉입니다. 여러분, 요셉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어떤 의미입니까? 요셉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게 해달라는 기도가 어떤 의미입니까? 이 뜻대로의 쓰임받게 해달라는 기도는요, 따뜻한 침대와의 이별이고, 자상했던 아버지와의 이별이고, 사랑스러운 동생과의 이별이고, 귀여웠던 양들과 염소들과의 이별이고요.
자기를 째려봤지만 자기 가족인 형들과의 이별입니다. 그게 요셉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달라는 기도의 진짜 의미였습니다. 물론 요셉이 어렸을 적에 그 말의 의미를 모르겠지만요. 이제 요셉이 새로 간, 끌려간 이집트라는 곳에는 따뜻한 침대나 아버지도 없고요. 가족도 없고요. 자신을 걱정하던 형제들도 없고요. 오직 자기를 흠집내고 자기를 짓이기기 위한 이방인들밖에 없는 곳이 바로 요셉이 새로 간 세상이었어요. 심지어 그곳에서조차 요셉은 누명을 쓰고 십삼 년 동안 노예 생활, 감옥 생활을 합니다. 왜 그렇게 됐습니까, 요셉이? 바로 쓰임받기 위해서였다는 거죠. 여러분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 저는 모릅니다. 여러분 자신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선 요셉처럼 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했고 상상하기도 싫은 길을 어쩌면 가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그 길을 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질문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라도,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냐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정말 나를 구하려고, 나를 구하려고 나 대신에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을 가슴 깊이 믿는 사람은요, 예수를 위해서 자기 인생과 목숨을 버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지상정이라는 것이고 오는 것이 있으면 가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한국 속담에 대한 무게인 것 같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나 같은 사람 때문에, 나 때문에 대신 죽었다라는 사실을 믿는다면요, 더 이상 자기의 인생을 살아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기의 인생을 살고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이 세상의 목표를 추구한다면은 그거는 예수님의 죽음을 깨닫고 믿는 사람은 아닙니다. 믿는다고 생각할 뿐인 사람이죠. 저는 한때 예수를 믿는다는 게, 그러니까 예수를 전적으로 예수를 위해서 자기의 온 시간을 바치는 사람들을 보고는 저는 저런 건 광신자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예수를 믿지만 저거는 광신자다 라고 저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가지 말아야 된다는 둥 하면서 지금도 교회 가는 사람들은 미치광이들이다라든가 광신자라든가 아니면 예수도 적당히 믿어야지라든가 이런 비판들이 교회 바깥에서 혹은 교회 내부에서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그런 비판을 왜 하는지 이해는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수라는 것은요, 자기 인생의 목적이나 본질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에게 종교생활이라는 거는 금상첨화처럼 본질은 내 인생이고 예수 믿는다는 종교생활이라는 거는 내 인생을 장식하기 위한 꽃 같은 거라는 거죠. 그냥 예수라는 거는 없으면은 좀 그렇고 데코레이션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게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종교생활이라는 것이죠. 저도 처음에는 예수는 내 인생에 있어서 데코레이션 같은 분, 없어도 상관없지만 있어서 내 인생을 더 잘 살게 해준다면은 믿음은 낫지 않나. 저도 그런 식으로 생각했었습니다만, 제가 그런 사람들한테 대답을 솔직히 하자면은 복음의 구조를 제대로 알면, 정확히 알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게 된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겠어요.
복음의 구조를 제대로 알면, 예수님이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걸 알면요, 그분은 내 인생에 있어서 장식품이고 정말 중요한 건 내 인생이라고 그렇게 주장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고 내 인생은 그분에게 있어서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괜찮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나를 구하기 위해서 그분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게 우리가 믿고 있는 복음입니다. 아무리 자유주의자라 할지라도, 아무리 나이롱신자라고 할지라도요, 복음이란 뭐냐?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를 믿는 거다라는 것은 다들 알고 있는 기본 상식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장식품처럼 생각하고 따라갑니다.